Action.
차 타고 가자.
예. 그럼 바로 저 자기장 바로 안에다가
오케이.
그저 세우시면 돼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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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파 아파. 지금도 아파요. 진짜.
형 믿지?
아니요.
원래 이렇게 자기장 주위를 도는 거예요?
형 제발 안으로만 빨리. 제발 안으로만.
형 믿지?
형 진짜 제발 안으로만요. 왜 자꾸 돌아와요. 빨리 이상하게.
형 믿지?
아, 못 믿어요.
아, 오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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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잖아.
형 믿지?
형 제발 안으로만. 제발 형.
형 믿지? 운전 실력.
역시 관전이 제일 재밌지.
어, 저기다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어! 나 맞았어, 나 맞았어, 나 맞았어.
앞에 사람.
내가 맞았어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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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! 야, 뭐야? <laughs> 내가 맞았어.
아니, 이거.
야, 내가 맞았어. 떨어졌어.
어? 아, 이때 죽었잖아.
야, 나 살려줘야 돼. 나 살려줘야 돼. 나 살려줘야 돼. 아!
아니 형 제발.
아.
아, 형 진짜 진짜 아.
<laughs>